인공호흡 해드릴까요?
어, 내가
죽어.
내가
죽여보라고. 부정미도 암살자잖아.
내가 뭐 잘못한 거 있어?
다들 레디 하시고요.
어.
잘 부탁드립니다.
다들 레디.
잘 부탁드립니다.
네.
맞아요.
아, 오늘도 시작이 됐구만.
야호.
뭐야 이게 물, 물에 독 물에 독타기가 뭐지? 아,
독을 탄다고? 저 방금 들었어요?
방귀 소리?
방금 레드쌤이 물에 독타기래요. 어, 이거 분수대에서 물에 독타기래!
나, 나 그러면은 얘들아, 나 딱 한 사람만 죽이고 갈게. 좀 기다려주면 안 될까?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음.
어, 저요?
아니야. 저요? 개새끼야. 개새끼야, 네가 우리 상어 씨를!
레드쌤!
왜 말을?
자, 잠시 잠깐만요, 여러분. 제가 한마디 하겠습니다. 제가 회의 중에 죽는다면 바안에 강하리, 마릴라 셋 중 하나.
아,
저 그리고 카렌, 카렌이가 카렌씨가 그거를 했어. 그거 울리는 거 죽이면 울리는 거라 했어. 카렌씨가 나한테. 아까 캐거마다 캐거를 했어.
아.
근데 잠깐만, 잠깐만.
어? 뭐라고요?
누가 캐거라 그랬어?
뭐라고요?
카렌씨.
누가 캐?
카렌 씨는 캐거가 아닌데? 나는 난 드디어 캐거의 정체를 아는데? 난 누가 캐거인지 아는데?
그럼 뻥?
우리 참 많이 마주치네. 저 캐나다 거인.
실수 있음. 실수 있음.
캐나다 거인. 저. 그래, 아내야, 너도 같이 들어. 나 캐거야. 마, 마간호사도 같이 들어요. 잠깐, 이거 저 악마 같은 간호사가 또 거짓말하네.
개처망하네 진짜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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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진짜 미안하지만 난 캐거가 누군지를 알고 있어. 이건 그 악마 같은 여자가 범인이야. 캐거가 죽었네.
이거 이거 흐름이 뭐야 지금?
레쌤이 캐거를 죽였네.
엥? 내가 무슨 그게 무슨
나랑 같이 누가 같이 있었는데?
아 어지러워 진짜. 뭐야 이거?
그게 무슨?
이게 아무 쌤이 걸린다고?
제 이엠에스 개.
야, 이게 펠리컨이 잡히네.
이게 왜 삼?
물에 독타기가 뭐지?
독을 탄다고?
나, 나 딱 한 사람만 죽이고 갈게. 개새끼야.
어, 되게 피곤하네.
오, 인공호흡 해드릴까요?
어, 레간.
죽어.
어, 레간.
해드릴.
아!
제가 복수를 하고 싶었습니다.
자, 환자분 인공호흡 들어가겠습니다.
저 나쁜 새끼가 제 첫 키스를 뺏어갔단 말입니다.
아,
아니요! 이거는 저는 알고 있습니다. 억울한 교수님을 위해 제가 한마디 하자면 교수님은 캐나다 거위였습니다. 레드 중에 죽으십시오.
그래서 죽였다고 지금 고백하는 거지 않습니까? 저 나쁜 새끼.
어, 그렇습니까?
맞습니다.
말을 해도 왜 못
아,
아,
알아듣습니까, 바부장님? <laughs>
자갈통.
아 그렇습니까?
역시 말썽쟁이야.
아, 저 좀 똑같다 생각했는데.
나 한 표 누구냐?
잠깐!
진짜 누구야?
저한테 한 표 준 거 레드쌤이죠?
맞아.
와, 아무도 안 믿었어.
첫 키스는
Hello.
아무도 안 믿었어.
저리 가!
레간.
카렌 씨 진짜.
레간. 어떻게 정상화 씨랑
어, 그래?
저 이엠에스 말썽꾸러기 반했는데요. 막판에 정미쌤이 한 표 받았으니까 정미쌤 투표하자고 울렸습니다.
뭔 개소리야?
에? 아니야, 그게 무슨 소리야.
또 뭐?
그건 또 무슨...
너 도도새지?
아니 근데
이게 왜냐면 레드쌤이 나한테 한 표를 줬잖아. 근데 레드쌤이 오리였잖아. 근데 정미쌤도 한 표를 받았으면 정미쌤도 오리겠지.
그치.
그러니까 정미쌤을 달자.
에?
근데 나 진짜 좀 무서운 게 무면허 쌤이 계속 나 마주칠 때마다 강쌤, 강쌤 이러면서 막 사랑해 강쌤 이러면서 쫓아오거든.
<laughs> 아니!
근데 무면허 달면 안 돼?
나 암살자 있을 수 있으니까 말할게. 나 엔지니어야. 죽여봐.
어? 엔지니어가 뭔데?
죽여보라고. 부정미도 암살자잖아. 죽여봐.
어?
죽여보라고.
내가 뭐 잘못한 거 있어?
아. <laughs> 진짜 정미쌤 한 번만 따라주면 안 돼요?
오케이, 오케이. 약간
아니 나 이거 울리는 것까지 버리고 울린 건데 이거.
그러니까 왜 버려?
아니 울렸으면 그에 대한 합당한 보상을 받아야 하는 거 아닌가요? 아, 서운하네. 나는 최고의 분탕이 될 거야. <laughs>
엠추씨, 엠추씨, 썰린 기분이 어때?
냉, 냉. 기분 좋은데?
변태 새끼. 아.
레드씨, 레드씨가 뭘 해도 나한텐 즐거워.
아? 아이씨.
좋아하는 거지, 그거? <laughs> 나도 좋아.
아우, 죽일 수가 없네, 이거를, 씨.
네가 웃으면 나도 좋아. 넌 장난이라 해도.
아, 왜 칼이 없지? 아, 씨, 진짜.
어?
나 지금 나 보안관이거든요?
보안관이 썰었어.
정미쌤을 썰었는데 지금 게임이 안 끝났어. 우리 중에 중립이 있을 수 있다는 건데.
그럼 요즘에
무쌤.
어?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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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어머, 뭐야? 머리가 남은 거야?
진짜 잠깐만, 근데 나 지금 너무 소름 돋는 게 무면허 쌤은 그냥 진짜 스토커였던 거야?
그런가 봐.
<laughs> 진짜로. 저는 그냥 제 감을 믿고 가겠습니다. 레이안느 쌤 갈게요.
이거 이건 레이안느 선생님.
야, 촉이 좋은 보안관이야.
정의는 승리한다.
아니 솔직히 거의 둘 남아서 진짜 할만했는데 냅다 부정미 씨를 썰어버린다고? 레전드 캐리네.
우리 우리의 승리인가?
어 예. 내 말이 맞지?
정미쌤이었어?
내가
아니 반에 진짜 사람 사람 화나게 하는 재주가 있어.
아니
감정살인을 만든다니까.
아, 서운하네. 나는 최고의 분탕이 될 거야. 나는 이엠에스 최고의 말정꾸러기가 될 거야. 어? 부정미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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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진짜 부정미다! 이거 진짜 부정미야! 아 진짜 이거 부정의 힘하고 부정미라고! 아니 제가 진짜 들어봐봐요. 나 진짜 엔지니어인데 사보타지 어디서 했는지 다 위치 뜬다고. 근데 부정미 밑에서 올라왔다고. 아니 그니까 이, 내가 엔지니어인데 사보타지 위치 그 사보타지 킨 사람 위치가 보인다. 근데 저기 복도 밑에 저기
아! 같지 않은
위치 그 사보타지 킨 사람 위치가 보인다. 근데 저기 복도
그럼 여기 그럼 우리 중에 중립이 있을 수 있다는 건데.
우리 중에 있는 거야?
쌤.
아내 캐리.
아니 이게 내가 썰라 그랬는데 내 눈앞에서
어.
야 근데 보안관 캐리 레전드다.
이거는 편하게 해서 감정살인을 하게 한 아내 캐리지.
억울하게 죽은 거 복수할 겁니다.
아니 너 죽어봐. 내가 너 꼭 죽인다 진짜.
아내 캐.
허허. 나나시 쌤, 나나 나나시 쌤.
히히히.
일로 와봐.
아니야 나 무서워.
아니야.
나 근데 전번 저번에 도도새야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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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캐나다 거위.
아.
오케이.
알았어.
주셈.
아, 도대체
먹어주셈. 네가 웃으면 나도 좋아. 넌 장난이라 해도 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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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드 죽여.
어, 뭐야 이게 뭐야?
우왕.
어?
왜 아무도 신고를 안 하고 구경을
제가 말해도 될까요?
네.
네. 저 장영란을 죽였어요.
지나가는데 그냥 댕강 썰어버렸어.
아,
네. 제가 두 번 연속 억울하게 죽어가지고 살인을 해버렸어요.
아. 그럼 괜찮을 것 같아.
이거 레드쌤이 범인이에요. 왜냐면 왜죠? 레드쌤이 시체를 봤는데 왜 아무도 신고를 하지 않느냐? 그것은 레드쌤이 캐나다 거위를 죽였으니까.
아 그냥 반에 달면 안 돼!
죽여! 그래야 재밌다고. 죽여!
저 개트롤 저거 그냥 빨리 달아! 부르릉 부르릉 와 오이? 아.
우리요 펠리컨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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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준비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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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됨.
아이고 저 펠리컨 진짜.
뭐가 뭐가 뭐가
펠리컨님 펠리컨.
저 또 죽이시게요? 후회할 텐데.
죽이고 싶은데 칼이 없네.
칼이 없어요?
음.
불 이봐 이분들 불
불 났는데 왜 안 끌어가요?
마. 아 가요.
어? 꺼졌어.
아니 근데, 근데 진짜 칼 없어요?
응. 님은?
기다렸다가 썰라는 거 아니고?
썰 거면 진작 썰었지 않았을까?
왜 말이 없어? 어 그치?
응.
저한테도 좀 분내 있게 말해줘요. 레드 간호사.
어?
내가
동생이 뭐예요?
뭐? 어? 왜 이렇게 많이 죽었어?
펠리컨 있나 보다. 저는 어디서 발견했냐면요. 페루에서 발견했습니다.
로션쌤. 캐거 죽였죠.
캐거 죽였지.
이거 이거 아내가 알아요. 이거 노션쌤 캐거 죽인 거 맞아요.
아니 맨날 똑같은 소리 하고 있는데 왜 이번엔 그럴듯하지?
잠깐만, 잠깐만 저 근데 너무 억울한 게 방금 정미쌤이 이거 캐거라고 할 때는 아무도 말 안 하니 제가 캐거 죽였다고 하니까 왜 다들 웃으면서 막 달라고 하는 거예요? 당신 캐거다!
오리라고 해버리면은
캐거를 죽였다!
아.
저 이거 압니다. 당신 캐거를 죽였군요. 그것은 레드쌤이 캐나다 거위를 죽였으니까.
네.
제가 맞다고 했던 사람들 다 오리였지 않습니까? 중립이거나? 그러니까 중립...
모두를 맞다고 하니까 당신이! 모두가 오리라고 하니까!
레드쌤 왜 이렇게 toxic해?
사건 해결!
재밌다. 재밌다. 그거도 재밌다. <laughs> 이거 차별이에요.
어이가 없잖아요. 그
이거
캐거라며 맨날.
이거
네.
캐거라고 하잖아.
근데 정말 캐거를 죽인 걸까요?
어?
저렇게 여린 소녀가 사람을 죽일 수 있을까요?
노션쌤이 캐거를 잡은 거 맞을걸?
저는 건너뛰기 했습니다.
근데 초반 반응이 이상하긴 했어.
왜 건뛰지? 도도새인가봐?
그러게 왜?
혹시 제가 바세를 죽. 어 뭐야? 아 노선생! 노선생!
난 그냥 너무 궁금해서 그 투표했어. 미안해.
와!
어, 진짜네. 와.
뭐야 바쌤 뭐야?
믿어요 바쌤! 혔다 이걸 맞추네.
아니, 아니 나름 일리가 있어.
아니, 저 아니 근데 어떻게 이거를 계속 맞춰?
그러니까.
미션 해야 돼.
펠리컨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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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펠리컨님.
아니 많이 많이
어, 펠리컨님. 펠리컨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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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 펠리컨님, 펠리컨님, 펠리컨. 오.
와, 살았다! 오, 살았다! 살았다, 살았다! 뭐야, 살았다! 살았다! 펠리컨이 엠추 씨한테 먹혔거든요. 근데 누군지 모르겠는데 저를 구해주셨군요. 감사합니다. 누가 누가 죽여주셨죠?
아니 제가 죽였는데요.
근데 왜 왜 써신 거지? 그냥 가만히 있어서 쏴, 썰었다고요?
그러니까 엠추님한테 말을 걸었는데 아무 대답이 없이 가만히 있길래 뭔가 수상해서 썰었는데 중위님이 나타나셨습니다.
아.
아, 소리가 이상한가?
아, 음정은 네 개구나.
먹으면 소리가 안 들려 잘.
고맙습니다. <laughs> 저희 그럼 이제 넘어갈까요? 고마워요.
나이스. 아, 근데 펠리컨은 진짜 쉽지 않다. 펠리컨 안 했으면 좋겠다.
아, 안에서 노래 부르려고 했는데.
왜, 왜 웃어요? 왜 웃어요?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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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당신 정말 재밌는 사람이야.
아, 제가 행복이 될 수 있다면요. 아니야, 쌤 고마워요. 나랑 계속 같이 다녀. 진짜 내 생명의 은인이야.
근데 레드쌤 혹시 살아남는데 오리이신 건 아니겠죠?
다 어딨어? 다 어딨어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나 미션 많이 하고 다녀야 되는 사람.
그럴 수도 있나?
아,
아 한탕 하시는 분이구나.
비밀이야. 이 중에 암살자 있으면 나 다음에 뒤진다. 나 여기 회의 중에 죽으면 나나시 유도리 네 명 손 중에 암살자 있는 거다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어이?
저 암살 당할 각오로 말할게요. 저 병사인데요. 카렌 씨 전에 만났을 때 군기 당해서 카렌 씨가 군기 반장이라 제가 죽였는데요. 도리쌤이 갑자기 저한테 와서 아내씨 그러다 죽어 이래가지고 무서워서 신고했어요.
어, 어.
이거 카렌 씨. 카렌 씨 군기 반장. 왜냐면 카렌 씨를 만났는데 도엠주 씨랑 근데 도엠주 씨 만나자마자 군기 반장 당했대.
어떻게 알아요?
그래서 말을 못했대. 근데 교수님은 요리하고 있다 했잖아. 그럼 여기밖에 없지. 어, 잠깐.
유도리 간호사 왜 이렇게 눈치 보면서 와요? 뭐 하고 왔어?
그니까.
나 무서우니까.
무서워요? 이거 밑에 보면 안 무서워 이거? 이거 봐봐.
이거
이거 안 무서워? 안 무섭나 봐? 오리니까 안 무섭지 당신.
아내 선생님 그러다 죽어.
도리쌤이다. 이거 도리쌤이다.
근데 도리쌤 지금 군기반장 당한 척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무 말도 없습니다.
그니까 왜냐면 카렌 씨는 만나자마자 제가 군기반장인 거 알고 죽였는데 군기반장 당할 일이 없거든요.
어.
그 무조건 도리쌤.
이거 유도리 쌤에 한 표 한 표 더 주고 싶은 게
자기 아닌 척 하려고, 우리 아닌
어?
아까 전에 그렇게 모였을 때 도리쌤만 없었어요.
아니야, 근데 잠깐만. 유도리 간호사 방금 찍었을 때 그 없던데 죽인 사람이.
나 걸려? 어?
그건 뭐 아쉬운 거 아니야?
지금
가라.
잘 가라.
어 미안.
아니 이제 볼 수 있거든 누구?
어?
그건 뭐 아쉬운 거 아니야?
나 무서워.
레아는 떨어져 떨어져. 아, 나, 아, 나 지금 레드랑 붙어있어. 어?
나, 나, 나.
뭐?
괜찮아. 난 안, 안전해. 나는 당신들을 뽀뽀하고 따라다닐 수 있어.
다 그렇게 얘기하겠지. 뽀뽀한 건 김실망 씨도 마찬가지란 말이야.
아, 뽀뽀하고 따라다닐 수 있어.
안 보이는데?
이거 회의 한번 아.
레드쌤 어서 와.
하리쌤이었구나. 그러면 지금 누구야? 저기 남은 오리가 누구야?
지금 버그 걸려서 아무것도 안 떠요 지금.
아 진짜?
야 이거 전문업자 있고
아. 같이 시청자분들도 같이 추리해보세요. 약간 그런 특집이야?
그래서 어. 나는 이거 냐몽순 아니면 강하리라고 생각하는데.
그래 부정미 바로 그거야!
복도로 올라가는
나 와중에 입 닥쳐졌네? 그럼 냐몽순 씨가 군기반장인가?
복도로 올라가는 통로?
아까 분명히 카렌쌤 군기반장이라 그랬잖아.
그러면 냐몽순이다.
잠깐만. 강하리 간호사 마지막에 우리랑 같이 있었나?
마지막이요?
아니지.
아니야 아니야
저 두 사람이 없었지 우리.
두 사람이 없었어.
위에 두 명.
저는 레드 중위님을 살렸습니다. 전 자경단이었어요.
아니 당신 오리인데 자경단도 칼 할 수 있으니까 자경단이라고 편하게 쿠션 까는 거지.
어, 오리칼직이었던 것 같아.
진짜 아니에요. 저 진짜 아니에요. 저 진짜 억울해요. 저 진짜 영웅이에요. 저 진짜
어쩔 수 없어.
야쌤은 진짜 모르겠다.
아니, 어쩔 수 없어. 밸런스 패치가 안 되는 게 바안해가 호소력이 너무 쩔어. 바안해 말이 진짜 쩔어.
야쌤 근데 정말 미안한데 우리 다 모여 있어서 마지막에.
레드쌤 미안해요. 당신을 살리려고 죽인 게 아니었어요. 그냥 얻어 걸린 거였어요. 진짜 미안해요. 죽였는데 당신이 나타나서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. 미안해요.
어 진짜요? 거짓말이지?
남은 오리 두 명 화이팅!
와. 냐몽순! 나 믿었는데! 믿었는데! 이 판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진짜 모르겠다. 어? 왜 말을 안 해?
어? 어떻게 된 거지?
이거! 이거!
캐거다! 캐거다! 캐거다!
나나시! 나나시! 나나시!
잠깐만, 잠깐만.
이건 캐거다! 이건 캐거다!
나나시 쌤한테 한번 기회를 주자. 무슨 말 하려고 하고 있는 거야?
방금 불을 끄고 있었는데 실망 씨가 얘기하다가 내 눈앞에서 죽였어, 바네가.
네? 저 죄송한데 저 레이안느 쌤이랑 밖에 있었는데요?
진짜야, 나 한 번만 믿어줘, 진짜.
그러면
네.
잠깐만, 내가 정리를 할게.
잠깐만.
이십 초 뒤에 바쌤이 누굴 죽일 수 있다고 얘기를 했고 실망 씨는 그 자리에서 강하리 쌤을 계속 찾고 있었고 근데
나 이십 초 됐어.
어, 맞아, 하리쌤 찾고 있었어.
갑자기 김실망 씨가 죽었어.
근데 레이안느 쌤이랑 나랑 밖에 있었잖아 애초에.
하리쌤은 어디 있었어요? 어, 하리쌤 어디 있었어?
나 거기 불 끄고 있었다니까?
일단 저희가 확실하게 알고 있는 건 이 사람 오리라는 거잖아.
그러면 오케이. 강하리 쌤을 달리고 안 끝나면 이십 초 뒤에 내가 나나씨를 죽일게.
있다가- 좋아.
아, 나부터야? 왜 나부터지? 아씨, 들켰네.
일단 오리는 달리는 거.
진짜 아니야.
어!
나나시 비둘기였네.
아, 여기 전문업자의 군기반장.
아니 진짜 빡대가리랑 중립 너무 어렵다.
아니 여러분, 네. 오늘 알피 끼고 하는 게임이라고 나 씨씨티비 시키는 거야?
그래도 엄청 재미있었어요, 진짜로.
음.
재밌었습니다.
재밌었어요.
다음에 또 놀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고생하셨어요.
내일
재밌었어요.
이엠에스에서 봐요.
바이.
근데 아직도 나는 여기 맵을 잘 모르겠어.
했다가 총 쏠 수 있잖아.
레드쌤! 레드쌤! 방금 잡았잖아!
너무 붙었어. 지금 지금 사람 많아서
레드쌤!
뭐, 뭐, 뭐야, 뭐야, 왜, 왜, 왜 쫓아와요? 왜 쫓아와요? 무서워요.
여기도 저기도 못 쳤다. 신나게 춤을 추며 보글보글 물속에 놀았다. 어, 공쟁이 아저씨가 찾아온다. 락방을 저도 잊지 않아요. 제 이름은 에디슨 얘기 그런 기분이에요. 따따따라리라 삐빠라 삐빠라.
<laughs>